흥부가 사랑해. 나 너도 사랑해. 알아요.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. 그럼 빡쳐가지고 일부러 나오지 않을까요? 아! 씨발년아! 이거여냥? 이거 매일 해요냥? 현질러 아니면 안 한다고요냥? 낭비라는데요냥? 초반에는 해야 합니다냥. 초반엔 기. 지금 할 이유가 없음. <laughs> 싸운다! 누가 이기냐냥! 음... 니케풀 부족하면 할만합니다냥. 그렇대요냥. 헤헤, 그럼 해야지냥. 에헤헤. 할 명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냥. 그냥 도박이 하고 싶은 다정현 맞긴 해요냥. 냥! 금색! 아유 씨, 쓰레기 같으니라고 냥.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냥? 감사합니다 냥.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털어. 일곱 개를. 그래, 여기서 노란색 하나도 안 떴으니까 이제 여기서 뜨겠죠냥? 여기서 뜨겠죠냥? 여기서 뜨겠죠냥? 여기서 뜨겠죠냥? 여기서 뜨겠... 제발 금색. 금색! 어! 아. 아, 내 마음속에 좋아하는 언닌데냥. 아, 진짜 예쁘고 버스신도 예쁜데냥. 성형이 개쓰레기래요냥. 젠장할냥. 잠시만요냥. 레드후드, 크라운, 아인하고 제발! 하! 부탁드리겠습니다냥! 잘 부탁드리겠습니다냥! 아! 아! 가자냥. 제발 금색, 금색 한 번만 나오게 해주세요냥. 그, 그. 아이씨. 자, 바로 들어가자 냥. 아, 이번엔 진짜 금색 나올만 해요 냥. 라피아 날 지켜봐줘 냥. 냥. 금색! 금색! 아씨. 저 이거 십 뽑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냥? 안 돼요 냥? 일 뽑은 안 돼요 냥? 젠장할 냥. 이건 해도 돼요 냥? 어디에요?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어디에요? 여기에요?
제이님과 전 이제 한 팀이에요.
아씨, 좋아요 냥? 나쁘진 않아요 냥? 아, 이거 삼백 크리스탈만 쓰면 안 될까요, 냥? 삼백 크리스탈만 쓰면 안 될까요, 냥? 자, 이거 하나 안 돼요? 알았어요, 냥. 음. 모듈이요, 냥? 모듈이 뭐죠, 냥? 아, 이거요, 냥? 어? 이거 다 사도 돼요, 냥? 다 사도 돼요, 냥? 하하하하. 제발, 제발, 제발 좋은 거 나와주세요, 냥.
저 착하게 살게요, 냥. 저 양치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저 열심히 살거든요, 냥. 요새 진짜 제가 산타 할아버지 솔직히 안 믿기는 하는데요, 냥. 저 솔직히 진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솔직히 괜찮은 거 하나쯤은 줄만하다고 생각합니다, 냥.
감사합니다, 냥. 고맙습니다, 냥. 제발 보라색만은 제발 안 돼요, 냥. 냥! 허! 허! 엘리시온! 누구세요, 냥? 아. 뭐, 애매... 어! 이거 하나 생겼는데 저 일반 뽑기 한 번만 하면 안 될까요, 냥? 해도 돼요, 냥? 감사합니다, 냥. 간다. 제발 부탁합니다, 냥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냥. 제발 부탁할게요, 냥. 제발. 금색 제발 부탁할게요, 냥. 금색. 아, 아이씨.
달콤한 걸 먹을 때가
나쁘지 않아요, 냥? 그래요, 냥?
달콤한 거라면 하루 종일
와! 어, 죄송해요, 냥. <laughs> 와, 저탱이 보소? 냥?
카멜레온은 타.
와. 아니 근데 저 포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여미는데 이렇게 튀어나온 건 좋아해요, 냥. 무슨 말인지 아세요, 냥? 이렇게 열심히 꼼꼼히 싸맸는데도 불구하고 터지는 단추를 좋아합니다, 냥.
내 파충류 백과사전은 어디에
와, 이야. 근데 좀 살짝 이게 가린 듯 안 가린 듯 한 게 진짜 개쩔어요, 냥. 고딩이라고요, 냥? 니케는 사람이 아니잖아요, 냥. 괜찮습니다, 냥. 제발 부탁할게요, 냥. 여기서 맛있는 거 떠주면 안 될까요, 냥? 제발 부탁할게요, 냥. 뽀뽀해줄게! 아니, 뽀뽀해준다고 하면 안 뜰 것 같은데요, 냥? 하! 제발! 금색! 아유, 씨, 염병할 냥. 기다려보세요, 냥. 이것만 결제를 하고 뽑기를 합시다, 냥. 진짜 이번엔 뜰 것 같아요, 냥. 진짜예요, 냥. 그냥 이 새끼는 도파민이 좋음. 맞아요, 냥. 인정하겠습니다, 냥. 하지만 천오백 원의 도파민? 못 참잖아요, 냥. 천오백 원에 필그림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나 된다고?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, 냥? 야, 천오백 원에 도파민 샤워할 수 있잖아요, 냥. 나와라! 다들 나에게 힘을 주세요, 냥!
하! 아! 씨. 잠시만요, 냥. 근데 어디서 이 두 개씩을 보충을 하죠, 냥? 아니 근데 이거 열 번만 하면은 리타가 나오는데요, 냥. 어. 자, 봐봐요, 냥. 여기 이 일뽑을 열 번만 더 하면은 이걸 준다잖아요, 냥? 그래서 제가 이거에 들어가서 냥? 가격이 제일 저렴한 이 친구 칠천오백 원짜리를 사겠다고 했더니 애들이 이를 아드득 바드득 갈면서 사지 말라고 하는 거 있죠, 냥? 아니 이거야, 이거 칠천오백 원만 사면은 리타가 나오는데, 냥. 저거 공짜인데 왜 안 사? <laughs> 응. 이제 나오겠죠, 냥? 자두 가자. 제발 황금색을 주세요, 냥. 자, 우리 <laughs> 누구를 데려올까요, 냥? 누구를 데려오는 게 좋나요, 냥? 리타인가요, 냥? 크라운 이 버, 삼 버, 삼 버, 일 버, 이 버. 앨리스 데려오겠습니다, 냥? 은화를 퇴근시켜요, 냥? 아, 오케이, 확인이요, 냥. 스물두 개? 이십 회차 한번 가볼까요, 냥? 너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다, 냥. 이거 일, 일명 모집 이것도 써도 되죠, 냥? 유료인 거 알고 있어요. 예, 예. 어?
지휘관 지켜줄게요.
어? 가, 감사합니다, 냥. 고맙습니다, 냥. 고, 고맙습니다, 냥. 아, 저도 당황해가지고 그냥. 아, 행복해요, 냥. 냥. 아, 안 떠도 돼요, 냥. 나 필그림 떴어, 냥. 모더니아 떴어요, 냥. 괜찮아요, 냥. 냥! 그래도, 그래도! 어! 어?
토끼씨, 행복의 색으로 안내해 주실 건
어 나쁘지 않은데요, 냥? 어, 뭐, <laughs> 죄송해요. 오늘 아침에 알람이 왜 안 울리나 했는데 오후로 맞춰놨구나, 이상한. <laughs> 어쩐지 오늘 아침에 알람이 안 울리더라, 냥. 헤헤, 헤헤헤헤. 뽑기 조금만 해볼까요? 저 너무 긴장돼요. 가볼게요. 사, 사랑하는 사람 외치고 클릭 눌러. 김라피 레드모드 사랑해. 어? 어? 아, 씨.
좋아.
안녕, 라피야. 나는 널 사랑해. 씨발. 조졌네. 어떡하지? 라피야 사랑해. 사랑해. <laughs> 어떡해?
어! 어! 골드! 제발 부탁할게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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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! 일 퍼센트잖아! 어! 떴다!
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. 지휘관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음, 사랑해. 자, 그러면은 홍련 흑영 한번 뽑아는 거를 try를 해볼까요? 걔 노잼이라뇨. 그게 무슨 소리. 당연히는 너무 재밌는걸요. 뿌뿌? 홍보가 사랑해. 나 너도 사랑해. 가보자. 일단 다섯 번은 눌러야겠지? 알아요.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. 그럼 빡쳐가지고 일부러 나오지 않을까요? 아니야, 화내지 마, 자기야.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삐지지 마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무릎, 무릎 꿇을게, 자기야. 하! 어! 몇 개? 하나? 어! 아!
조심해.
씨발년아!
팔자리를
진짜 홍복이 나오면 어떡해! 아, 진짜 안 돼! 야, 이 샹년아! 아니, 어이가 없네? 네가 왜 여기서 나와? 아, 제발, 제발, 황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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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! 어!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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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! 숨 쉬어!
강해지기 좋죠?
아, 아.
베이비, 나랑 재밌는 연구하러 갈래?
Fuck you. 나 최근에 널 봐서 널 좋아하지 않아. 아! 아! 제발, 제발.
내초를 베는 건 공연일세.
아, 감사합니다. 너무 감동스러워요. 자, 여러분들 십 초간 욕설 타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부터 십 초예요. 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<laughs> 일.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오래 함께하고 싶었는데, 아, 왜 그래요? 저 질문 있어요. 라피 후드를 이거 이십 장을 쓰는 게 좋나요? 아니면은 이거 하는 게 좋나요? 김곤유 방송 중임? 라피 후드랑 흑련 특법 도파민 하고 싶은데 중에서 뭐 노리는 게 좋은가요?
최고점 딜만 따지면 앨리스가 여기.
특법 도파민 하고 싶은데 라피우드랑 흑련 중에서 뭐 노리는 게 좋은가요?
방송 중임.
특법 도파민? 라피요.
감사 감사. 방송 화이팅. 노란색 한 번만 보게 해주세요. 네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제발. All blue 닥쳐! 조용해! 씨. 야, 이 새끼야! 조졌네. <gasps> 제발 여기서 황금색 한 번만 제발. 제발 한 번만! 여기서 뜨면 내가 다 용서해줄게.
명령만 내려주세요.
아.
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.
와! 수고하세요!
지휘관.
감사합니다. 아! 아, 우리 라피 일돌 해드, 해주러 갈까요? 아, 수고해라. 아, 존나 맛있네, 그냥.
최대 출력 상승.
감사합니다.